메시지 잘 보세요. 꼭딱지요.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레고 닌자고 70604 타이거 위도우 아일랜드에 들어있는 미니 피규어에 대한 소개입니다. 자, 저거는 내일 아침에 바로 이어서 보여드릴 거고요. 자, 아주 독특한 또 미니 피규어가 들어있는데 어떤 제품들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니야, cole, 마스터 우, 사브님하고요, sqiffy, 그 다음에 도그섕크라고 레고 홈페이지에 되어 있더라고요. 자, 그런 거 들어있고, 자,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뭔가 저번에도 고민했었는데, 요거는 저기 진 블레이드라고 됩니다. 에어로블레이드가 이어서 나온 이제 진 블레이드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저기 로이드가 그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로이드의 진 블레이드가 아니고 이 안에 로이드가 갇혀 있는 거라고 그럽니다. 로이드가, 불쌍한 로이드가 이 안에 어떻게 갇혀 있는데, 뭐 비밀을 뭐 아직 뭐 애니메이션 봐야 이제 정확하게 얘기를 알 수 있긴 하겠지만, 자, 여기 보시면 요런 또 독특한 또 힌트가 하나 나옵니다. 자, 닌자를 저 검에다 가둡니다. 가두고 약물에다가 거미하고 거미줄을 넣어서 뭐 제조를 하게 되면 이렇게 보석으로 만들 수 있다. 무슨 뭐 신비한 <laughs> 제조법인 것 같은데, 꼭 저기 뭐야, 스머프 만화에 보시면 가가멜이 스머프 잡아다가 뭐 저거 뭐 금 만든다고 뭐 하는 거랑 좀 약간 비슷한 느낌인 것 같고요. 저거는 뭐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여튼 뭐 진 블레이드라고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요 안에 닌자가 갇혀 있어서 요 닌자를 구하러 가는 스토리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해적 로고가 그려져 있고, 해적이 여기다가 이제 그린 닌자 로이드를 가둔 거고요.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이게 이제 제품마다 하나씩 들어있죠. 그리고 어저께 말씀을 하신 거는 제가 틀렸더라고요. 그 뭐야, 카이가 아니고, 예, 그 맞더라고요. 예. 자, 니아가 맞고요. 자, 미니 피규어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 같은 경우에는 해적인데요. 해적 뭐 저기 뭐야, 스퀴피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렇게 프린팅 되어 있고요. 해적 있고 다리 이렇게 짝재기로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요 글라이더 제품이 있는데 글라이더에다가 목 끼워 주시고요. 꼭 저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기 앤트맨에 나온 제품 그거랑 비슷한 느낌으로 이렇게 모자 쓰셔가지고, 자, 미니 피규어가 이제 하늘을 나시면서 닌자를 공격하는 그런 스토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피규어고요. 자, 이번엔 사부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부님인데요. 자, 사부님 복장 같은 경우에는 에어지쭈 사원이 아니고 마스터 우 드래곤 그 제품에 있던 거, 그 도복 그 프린팅이죠. 자, 그렇게 되어 있고, 자, 역시나 수염 고무 재질로 된 거 수염 껴서 주시고, 그 다음에 얼굴도 여전하시네요. 그러나 <laughs> 자, 이런 독특한 모자를 쓰고 열기구에 타셔가지고 그 밑에 닌자들을 도와주실 수 있는 그런 캐릭터로 나옵니다. 자, 뭐 열기구 같은 경우는 작게 독특하게 나와 있는데 이것도 이어서 보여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열기구 타셨으니까 손에다가 망원경도 하나 드셔야 될 것 같고, 열기구에서 무기를 이걸 듭니다. 야자수. 그냥 동그란 거에다 이렇게 붙이셔가지고 야자수 던져서 닌자를 구할 수 있는 그런 캐릭터 되겠습니다. 자, 니아입니다. 자, 니야.
자, 이렇게 프린팅 되어 있고요. 소용돌이 위쪽에 뭐가 그려 있는 거야? 무슨 새 같은 게 그려져 있는 그런 느낌이고요. 자, 뭐 다리 쪽 프린팅 이렇게 되어 있고, 이 보석 들고 있는데 보석은 이제 이번에 같이 구하는 겁니다. 저 로이드를 구하면서. 그리고 뒤쪽은 날개 모양 그대로고요. 자, 요거 이렇게 끼워 주시고, 그 다음에 얼굴 끼워 주시고, 자, 저거 거치하는 부분은 바뀌었죠. 니야 거 어디였냐? 니야 헬멧. 자, 이렇게 끼워 주시면 되겠고, 자, 칼 같은 경우는 뒤쪽에다가 이렇게 끼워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시면 니아도 완성됐고요. 니아 거 저기 미니피규어랑 비교해 볼까요? 자, 물의 닌자 그때는 좀 많이 바뀌었죠. 자, 이런 식으로 바뀌었으니까 참고해 보시고요. 자, 이번에는 저기 뭐야, 콜입니다. 콜. 자, 콜 몸통 보시면 되는데, 뭐 고스트 닌자 보신 분들은 콜이 유령이 됐다 뭐 그러는데, 저 사자인지 뭐 저거 동물 같은 모습이 그려져 있고요. 몸통 이렇게 되어 있고, 자, 뒤쪽에 날개 있는 거 똑같고요. 자, 얼굴 연결하시는 저 뒤쪽에 무기 끼우는 부분도 똑같습니다. 니아랑 같고요. 그리고 얼굴이 짠, 이렇게 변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바뀌어서, 자, 고스트 닌자 뭐 유령 뭐 그렇게 된 걸로 되어 있고, 자, 끼우기 전에 그 기존 거 봅시다. 자, 요거는 기존에 그 고스트 닌자에 있던 그 옷인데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됐죠. <laughs> 다른 느낌이 되어 있고 얼굴 색상이 싹 바뀌었습니다. 그렇게 되어 있고 뭐 다른 거는 변한 건 없는 것 같고요. 자, 헬멧 가져다가 자, 이렇게 끼워 주시고, 자, 칼 가져다가 뒤쪽에다가 이렇게 끼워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끼워주시는 콜 완성되었고요. 그 다음에 자, 마지막 가장 큰 이렇게 독특하게 나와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도그샤크? 도그샤크 뭐 해가지고 원래 뭐 개상어 <laughs> 되게 돼 있는데, 레고 홈페이지에 보면 도그섕크라고 돼, 도그섕크? 좀 발음이 애매하게 돼 있는데 이렇게 돼 있는 게, 근데 그 헐크랑 같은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쪽에 한쪽만 이렇게 견장이 되어 있고 가슴 프린팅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이쪽에 해적 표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사무라이 뭐 그런 복장 써있고 해적 이렇게 되어 있고, 뒤쪽에 구멍 뚫려서 무기 끼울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자, 요 테크닉 핀 갖다가 양쪽에다 끼워 주시고, 자, 팔하고 손, 자, 헐크랑 같은 방식으로 손도 물론 이제 빠지고 이렇게 돌아가게 되어 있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테크닉 핀 넣어 주셔서 자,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되겠고, 자, 무기는 이렇게 그냥 뭐 다양하게 만드셔서 스티커까지 붙이셔서 이렇게 끼운 곳인 다음에 아까 등허리 쪽에다가 이렇게 끼워 주시면 되겠습니다. 끼워 주시면 되겠고, 또 하나 대칭으로 만들어 주셔서 이렇게 끼워 주시면, 자, 이런 모습으로 아주 그냥 멋지게 되어 있죠. 자, 주황색이 좀 색상은 마음에 안 들긴 하지만, 자, 얘가 뭐 어떤 캐릭터인지는 뭐 정확히 아직 정보가 없어서 모르겠고요. 자, 닷을 가져다가 자, 이렇게 연결을 하셔서 또 멋진 무기 하나 만들어 주셔서 무식한 무기를 들고 있는 악당 되겠습니다. 자, 아이고 아이고, 요건 잘 빠지긴 하죠. 자, 잘 껴라. 자, 이렇게 캐릭터 해가지고 미니 피규어가 큰 거 하나 요거 있고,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아마 요게 저기 뭐야, 독거미 돼 있어가지고 저기 타이거 위도우라는 게 무슨 요게 아마 타이거 위도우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는데, 요게 하여튼 저기 해적의 기지인 것 같은데 뭐 거기에 있는 그 거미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다양한 미니 피규어들이 들어가 있는 제품인데, 자, 이 제품 바로 내일 아침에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참고해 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멋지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누르신 분은 추천 버튼을 누르시고, 다 보신 분은 댓글을 달아주세요. <laughs>